쫀디기 좀 그만 먹어라 짜식아. 밥을 안 먹고 쫀디기만 먹으니까 키가 안 크지 짜식아.
어! 어! 오!
최봉구 짜식아 니가 별명이 짜식아 방구면 방구지 방구 좀 그만 껴라 짜식아. 코 아프다 짜식아. 진절머리 난다 짜식아. 최봉구 짜식아 니가 별명이 짜식아 방구면 방구지 방구 좀 그만 껴라 짜식아. 코 아프다 짜식아. 진절머리 난다 짜식아.
와! 어, 어, 어. 와! 와, 이거!
사실 너한테 할 말이 없다 짜식아. 열심히 살자 짜식아.
와! 이거, 이거 은호다.
얌마 안무 좀 그만 바꾸고 춤출 때마다 뭐가 그렇게 맨날 대박이니 짜식아. 그러는 너가 더 대박이단마.
와! 이거 은호다.
얌마 안무 좀 그만 바꾸고 춤출 때마다 뭐가 그렇게 맨날 대박이니 짜식아. 그러는 너가 더 대박이단마.
자, 이렇게.
아!